블로그는 시작만 해도 상위 5%, 포기 안 하면 상위 1%. 네, 안녕하세요. 이사양잡스입니다. 이제 4월 22일인데요. 5월달 되면 이제 근로장려금으로 수익을 만드셔야 되는 시기도 오지만 5월은 또 세금 신고의 계절이잖아요. 종합소득세 신고도 해야 되고 또 미국은 이미 4월 중순에 지나갔죠. 지나갔는데 그러면서 집에 이상한 우편이 와 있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바로 이렇게 생긴 우편인데요. 완전히 영어로만 써져 있는 우편이라서 조금 놀라셨을 겁니다. 밖에 보면 tax라고 써 있는 거 보니까 세금이랑 관련된 것 같은데 나에게 왜 이런 우편이 왔는지 궁금하실 거고요. 어디서 왔나 보니까 26 홀딩스라는 곳에서 왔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가 알파벳 자회사입니다. 알파벳은 구글이랑 관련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블로그 혹은 유튜브를 통해서 애드센스라는 미국 회사에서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구글의 자회사인 26 홀딩스에서 이런 메일도 오는 겁니다. 잘못 왔나 봤는데 아무리 봐도 우리 집 주소랑 우리 자신의 이름이 써 있죠. 이거 받으신 분들은 아마 작년 5월달 전에 약간 논란이 있었던 미국 세금 관련 정보를 입력하셨던 분들일 겁니다. 제대로 입력하셨고 TIN 번호까지 넣으신 분들은 내용은 조금 차이가 있겠지만 이런 우편을 받으셨을 거예요. 이게 뭐냐 하면요, 미국에서 돈 벌면서 돈 제대로 안 냈지 세금 이러면서 돈 내라 이런 게 아니고 2021년도에 낸 세금에 대한 증명서 같은 걸 보내준 겁니다. 그래서 올해 국내에서 이제 종합소득세 내시거나 할 때 미국인에 의한 수입이 많이 발생하신 분들은 이제 원천 징수된 내용이 요 안에 들어 있으니까 이 내용을 첨부하셔도 되고, 개인인 경우에는 이 세금 내실 때 좀 작은 금액인 경우에는 사실 크게 차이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무시하셔도 될 정도로 자료를 보내준 거에 불과합니다. 저도 이제 정보를 좀 가리고 보여드려야 되는데 뭘 보셔야 되냐면 10번이 있잖아요. 총 원천 징수액인데요. 여기 적혀 있는 금액이 위에 있는 금액들 다 합쳐서 나온 금액이니까 여기 금액이 많으신 분들은 미국인에 의한 수익이 많이 발생하신 분이고요. 애드센스로 돈 몇만 달러, 뭐 몇십만 달러 버셨는데 여기 적으시면 순수하게 미국인을 제외한 나라의 사람들에 의한 수익을 얻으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가지 받으신 분 중에 저랑 차이가 있으신 분이 있으실 거예요. 저 위에 보면 3B에 보면 tax rate라고 있잖아요. 여기가 10이라고 돼 있죠. 사업자 번호나 TIN 번호를 입력하신 분들은 10%로 돼 있을 거고요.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30%입니다. 세율입니다. 이전 영상에 제가 설명을 드려서 이제 아시겠지만 1년 지났고 하니까 조금 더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미국 세금 정보를 입력하셔야만 미국인에 의해 발생한 수익의 30%만 가져가고요. 저처럼 이제 사업자 번호가 있으셔서 사업자를 넣으신 분들은 미국인에 의해 발생한 수익의 30%가 아니라 단 10%만 가져갑니다. 근데 이 미국 세금 정보를 입력하지 않으면 미국인에 의한 수익만 따로 고르는 게 아니라 전체 수익의 24%를 떼어가니까 차이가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사업자 번호나 TIN 번호를 입력하실 수 없는 경우에라도 미국 세금 정보는 등록하셔야 큰 타격이 없으실 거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세무 전문가는 아니니까 일반인 입장에서 또 애드센스를 운영하고 국내 세금이나 미국 세금 정보를 전부 다 입력하고 세금을 전부 내는 입장에서 드리는 일반적인 의견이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럼 이 무서운 우편물을 내년에도 받아야 되냐 이건데요. 그렇진 않습니다. 애드센스 가보시면 왼쪽 메뉴에 지급이라고 있죠. 지급을 누르시면 결제 정보라고 있습니다. 결제 정보 들어가시면 제일 위에 새로운 세금 서류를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라고 있어요. 여기서 이동하기를 눌러보십시오. 네, 그럼 밑에 미국 tax info라고 해서 우리가 작년에 넣었던 세금 정보에 대한 내용이 W8BEN 양식의 세금 정보를 넣었던 것이 표시가 됩니다. 밑에 보면 10%, 10%, 0% 돼 있잖아요. 저는 이제 사업자 등록증을 입력했기 때문에 10%만 내게 됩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제가 1년에 1억을 벌었어요. 그러면 그 중에서 미국인에 의해 발생한 수익이 1,000만 원입니다. 그럼 1,000만 원 중에 10%면 100만 원이겠죠. 간단하게 얘기해서 100만 원만 원천 징수하고 9,900만 원은 제가 받을 수 있는 거겠죠. 받았겠죠 이미. 근데 여기서 만약에 TIN 번호를 입력하지 않으면 30%잖아요. 아까 1억에 1,000만 원이 미국인에 의한 수입이었고 TIN 번호를 입력하지 않으면 30%니까 1,000만 원에 10%인 100만 원이 아니라 300만 원을 원천 징수해 갔을 겁니다. 그러면 9,700만 원을 제가 지급받았을 겁니다. 만약에 미국 세금 정보를 아예 입력하지 않으면 우리를 미국인으로 보는 겁니다. 마음대로 미국인 혜택도 안 주면서 미국인으로 봐가지고 1억에서 미국인에 의해 발생한 수익을 보는 게 아니라 미국인이 그냥 번 돈으로 봐서 1억에 24%를 가져가겠죠. 그게 이제 얼마? 2,400만 원. 이거 입력하면 아무리 많이 내도 300만 원 내는 건데 입력 안 하면 2,400만 원이니까 매우 큽니다. 저는 유튜브를 생각보다 오래 했어요. 잘 안 돼서 그렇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오래됐고 그래서 제가 분간을 못하는 거일 수 있는데요. 블로그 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직은 그렇게 <laughs> 적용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최근에 유튜브가 개인 시장이다 보니까 요거는 댓글로 좀 정보를 주시면 혹시 블로그 하시는 분 중에도 알고 봤더니 내가 세금을 원천징수를 전체 금액이 24%나 떼갔다 하시는 분이 있으면 아주 최신 소식이 될 것 같으니까 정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밑에 내려보시면요. 수신 방법 관리 있습니다. 이 수신 방법 관리를 누르시면 이제 여기에 미국 세금 문서 발송 방법에서 지금 받은 거 있잖아요. 요거 26 홀딩스에서 보낸 이 우편을 받을 거냐 안 받을 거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세금 문서를 우편이 아닌 전자 형식으로 수신합니다 돼 있는데요. 요 밑에 보면 여기 2022년 3월 11일에 발급한 서류 요 1042S를 누르면 제가 지금 우편으로 받은 문서랑 같은 문서니까 굳이 안 받아도 되면 수신 방법 관리에 들어가셔가지고 요거 우편 수신 중지에 동의하시고 업데이트 하시면 되겠죠. 여기 보면 우편 수신 중지를 선택하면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러잖아요. 밖에 우편물 누가 가져가면 개인정보 빠져나가니까 이지만 사실은 편지 보내기 싫다 이거죠. 보내는 비용도 싫고 인쇄하는 비용도 발생하니까 또 보내는데 사람도 쓰이잖아요.
그런 의미이고, 물론 개인정보 보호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더 이상 받고 싶지 않으시면 우편 중지 동의 선택하시고 업데이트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겁 안 나시죠? 혹시 요거 받으신 분들은 그냥 세금 정보 잘 등록했다 확인차 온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혹시 유튜브는 전혀 안 하시는데 블로그 하시는 분 중에서 요 서류 받으신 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정보 주시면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그리고 저에게 또 새로운 아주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사양 잡스였습니다.